안녕하세요. 행복한TV의 유토입니다. 오늘은 돈 미겔 루이스가 쓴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4가지 약속인데요. 이 책은 우리나라의 2012년 1쇄 발행을 시작해서 2019년 6쇄 발행까지 나왔던 책이고요. 이 책의 저자인 돈 미겔 루이스는 1952년 멕시코의 영적 치료사 가문에서 태어나 치료사인 어머니와 나구알이라 불리는 영적 스승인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다. 가족들은 루이스가 수세기에 걸친 가문의 치료술과 가르침을 물려받아 톨텍 비전의 지혜를 후대에 전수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랐지만 루이스는 현대적인 삶을 쫓아 의학을 공부하고 외과 의사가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의 큰 경험이 루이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늦은 밤 졸음운전을 하던 루이스가 정신을 차렸을 때 그의 자동차는 벽을 향해 돌진하고 있었다. 루이스는 위험에 처한 두 친구를 황급히 끌어냈는데 그때 그는 자신의 영혼이 육체를 벗어나는 경험을 하게 된다. 이 경험에 충격을 받아 루이스는 자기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깊이 탐구하기 시작했다. 그는 옛 조상들의 지혜를 습득하는 데 몰두했으며 멕시코 사막에 사는 영적 능력이 뛰어난 나구알의 제자가 되어 철저히 수련을 받았다. 돈 미겔 루이스는 독수리 기사 가문의 나구알로서 최근 15년 동안 저술, 강연회, 수련 지도 등을 통해 고대 톨텍의 지혜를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는 데 헌신하고 있다. 여기서 톨텍 인디언이 어떤 사람들인지 설명이 나오는데요. 수천 년 전 톨텍 인디언은 멕시코 남부 전역에서 지혜로운 사람들로 알려져 있었다. 인류학자들은 톨텍 인디언을 하나의 민족이나 부족으로 취급해왔지만 사실 그들은 고대인들의 영적 지혜와 관습을 탐구하고 보존하기 위해 하나의 사회를 형성한 과학자나 예술가들이었다고 합니다. 들어가는 글에서는 안개 낀 거울이라는 제목으로 시작되는데요. 3000년쯤 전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산으로 둘러싸인 도시 근처에 살고 있었다. 그는 의사가 되기 위해 또 선조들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 공부를 하였는데 유감스럽게도 자신이 배우는 모든 내용을 전적으로 수긍할 수가 없었다. 틀림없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서 꿈틀거렸다.
어느 날 그는 동굴 안에서 잠을 자다 꿈을 꾸는데 그 꿈속에서 자고 있는 자신의 몸을 보았다. 잠에서 깨어난 그는 동굴 밖으로 나왔다. 하늘에는 초승달이 걸려 있었다. 맑은 밤 하늘을 수놓으며 반짝이는 무수한 별들이 그의 눈에 들어온 순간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은 엄청난 일이 그의 내면에서 벌어졌다. 그는 자기 손을 쳐다보고 자기 몸을 만져보았고 자신이 말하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빛으로 만들어졌다. 나는 별들로 이루어졌다. 그는 다시 한번 별을 올려다보았다. 그러고는 별이 빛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빛이 별을 만든다는 사실을 깨닫고 말했다. 삼라만상은 빛으로 만들어졌고 그 사이의 공간은 비어있지 않다. 아울러 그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의 생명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또 빛은 살아있으면서 모든 정보를 지니고 있으므로 빛이야말로 생명의 전달자라는 것도 알았다. 한편 그는 자신이 별로 만들어지긴 했지만 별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대신 나는 별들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하여 그는 별들을 토날이라 부르고 별들 사이의 빛은 나구알이라 불렀다. 그러면서 그 둘 사이의 조화와 공간을 만들어낸 것이 생명 혹은 의도라는 것도 알았다. 생명 없이는 토날도 나구알도 존재할 수 없었다. 생명이란 절대자의 힘이자 지고한 존재의 힘이며 삼라만상을 창조한 창조주의 힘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우리가 신이라고 부르는 생명체의 존재를 드러내는 현상이다. 따라서 삼라만상이 신이다라는 게 그가 깨달은 진리였다. 이를 바탕으로 그는 인간의 지각이란 빛을 지각하는 빛에 불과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아울러 세상을 구성하는 물질이 거울이라는 것도 깨달았다. 다시 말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빛을 반사하거나 그 빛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울이라는 것이다. 또 환상의 세계인 꿈은 우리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지 못하게 하는 연기와 같다는 것도 깨달았다. 그가 말했다. 우리의 참 모습은 순수한 사랑이고 순수한 빛이다 라고. 이러한 깨달음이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다. 일단 자신의 참모습을 깨닫자 그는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 자연을 둘러보게 되었고 자신이 본 것에 깜짝 놀랐다. 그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 속에서 자신을 보았다.
모든 사람과 동물과 나무들 속에서, 물과 비, 구름과 대지 속에서 자신을 보았다. 또 생명이 자신을 온갖 형태로 구현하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토날과 나구알을 혼합한다는 것도 깨달았다. 그 짧은 순간에 그는 모든 것을 이해했다. 그러자 그의 가슴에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평화가 흘러넘쳤다. 그는 자신이 깨달은 바를 사람들에게 당장 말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배길 수가 없었다. 그런데 그것을 설명할 도리가 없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알려주려고 무진 애를 썼지만 그들은 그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래도 사람들은 그가 변했다는 것을, 그의 눈과 목소리에서 무언가 아름다운 것이 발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 또 그가 더 이상 누구에 대해서나 무엇에 대해서 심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이제 주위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그는 모든 사람을 완벽하게 이해했으나 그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사람들은 그를 신의 화신이라고 믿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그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습니다. 나는 신입니다. 하지만 당신도 신입니다. 우리는, 당신과 나는 똑같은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 빛의 이미지입니다. 우리는 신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이해하지 못했다. 그는 자신이 다른 사람을 비춰주는 거울이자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거울임을 깨달았다. 그가 말했다. 모든 사람은 거울이다. 그는 모든 사람 안에서 자기 자신을 보았지만 그에게서 자기 자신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결국 그는 모든 사람이 아무것도 의식하지 못하고 자신의 진정한 모습도 깨닫지 못한 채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이 그에게서 자기 자신을 볼 수 없는 까닭은 거울과 거울 사이, 곧 사람들 사이에 안개나 연기의 벽이 가로막혀 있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그 안개의 벽이란 빛의 이미지를 해석한 것에서 비롯하므로 바로 인간의 꿈이다. 한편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이 깨친 진리를 다 잊어버리게 되리라는 것을 알았다. 그는 자신이 깨달은 통찰을 온전히 기억하고 싶었기에 자신을 안개 낀 거울이라고 부르기로 작정했다.
그렇게 부르면 모든 사람이 다 거울이라는 사실과 거울 앞을 가로막는 안개가 자신의 참모습을 보지 못하게 방해하는 요인이라는 사실을 항상 의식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는 말했다. 저는 안개 낀 거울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에게서 제 자신을 보고 있지만 여러분은 여러분 사이를 가로막는 안개 때문에 서로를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안개가 곧 꿈이고 거울은 바로 꿈꾸는 자들인 여러분 자신입니다. 짧지만 강렬하게 지혜와 진리를 알려주는 네 가지 약속이라는 책인데요. 본문은 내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